어, 한 명 잡았어. 땀! 내가 어시스트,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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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리 좀, 내가 처리 좀. 딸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<laughs> 칼빵. <laughs> 아, 배 보여. 눈총, 눈총 하나 더. 딸랄랄랄랄랄랄랄랄. 아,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어, 아야야야. 어.
세호 형 한번 보여줘.
아야야야야야. 오. 아야야야야. 오. 아야야야야야야. 아야야야야야야야. 까비.
아,
아, 구십사. 아, 구십사. <laughs> 와, 개 아깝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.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오! <laughs> 나 방금 어떻게 잡았지?
형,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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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아, 아닌데? <laughs>
한 대 때렸어, 한 대 때렸어. <laughs> 구라야.
케케.
대우 형 소리가 들려?
비, 빈 거 같은데?
아, 안돼!
안돼!
알려줘!
어, 소바를 잡았습니다, 장군!
오케이, 간다.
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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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! 아, 오른쪽! 오! 오! <laughs> 하모 한 대 맞췄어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모 삼십이, 하모 삼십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대 쪽. 아!
어?
<laughs> 쉣!
이거지.
어, 어, 그렇지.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
어, 어.
Let's do it. Yeah, let's fucking do it.
어.
Come on, come on, come on. 어, 어, 세 명 딱 들어가.
야, 오케이, 오케이.
세 명 딱 들어가. 오케이, let's fucking do it. Yeah, baby.
Let's go do it.
가지, 우리 갈까?
믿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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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.
<laughs> 우리 갈까? 우리 갈까? 우리 가자. <laughs>
아, 나 오빠인데?
아! 거기 오, 오빠 들고 오, 오딘, 오딘.
와!
아!
어, 따당 따당 땅 땅 땅 땅.
땅, 따당, 땅, 따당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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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땅 땅 땅 땅 땅.
오케이, 이걸로 간다.
가자, 가자. 자, 하나, 둘.
둘, 눈총. 쭉. Yeah, let's do it. 어, 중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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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.
아!
아, 프렌즈의 고통. 아, 프렌즈.
어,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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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형 숨어있자. 오른쪽 벽에 붙어서 숨어있자.
어!
<laughs>
<laughs> 게임 재밌다. <laughs>
경쟁전에서 할 수 없는 짓을 여기서 할 수 있다고.
어, 참고로 이거 절대로 경쟁전 아닙니다. <laughs> 일반입니다. 자네들이 돌격하면 내가 뒤를 봐주겠네.
오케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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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이거 보세요.
<laughs> 너무 사운드 깨져서 안 들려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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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복수했어, 복수했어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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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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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잡았어. <laughs> 어, 잡을 거야? 오케이, 잡아. 오케이. 야, 벤달이다, 벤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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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벤달.
어, 세호 형 달려갈 때 소리 한번 질러줘.
<laughs>
아, 씨발. 개웃긴 게 데시벨 높아가지고.
아, 아, 또 잡았어, 나중에. 아, 아, 아,
형 뒤로 뒤로. 어? 못 나오게 계속 쏴버려.
아, 옆치기! 까비.
세호 형 돌격?
오! 와! 안돼, 세우님!
어, 뭐야, 왜 내 뒤에 있어? 여기 있었어, 여기 있었어. 야, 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
아, 있는데.
어.
아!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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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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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오케이, oh my God! Oh my God! Oh my God! 아!
정말 못 사.
<laughs>
<laughs>
이거 보세요.
<laughs>
이렇게.
오!
<laughs> 이렇
오! 맞췄어! 머리 맞췄어! 머리 맞췄어!
오른쪽, 오른쪽 봐. 오른쪽 봐. 오른쪽 봐.
안돼!
아. <laughs>
<laughs> 아, 제트 백이십구인데! 와, 저게 안 죽네. 저승이 보상. 왜 하필 만나도 우릴 만났니? <laughs> 안돼, 세우님! 오! 야, 쏘아, 쏘아, 쏘아! 아, 샷건 대고 있어.
오.
어, mid, mid, mid. 오퍼다 조심해라.
으흠.
나이스! 유자 쉣!
오 오.
가보자.
가보자.
단판 승부전이다. 연장전 없다.
나문이의 첫사랑!
안돼! 아, 사이퍼 피백 백 깎았어 사이퍼.
Oh my god.
오, 오, 오. 미드, 미드. 오! 오!
되나?
어 야 저 아 뒤에 안 봐줬어.
아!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른쪽 있어.
오!
어? 에이스.
아!
오.
쉣! 마지막 outro까지 완벽했다. 이거 마지막. 이야.
이야.
음. 오케이, 바퀴 바퀴 부셨고, 바퀴 부셨고, 바퀴 부셨고. 마무리. 아울.
やめるぞジョジョ。俺は人間を超越する。うりー。短めなぜ君が。